잘 잡고 있어. 땡겨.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넘어지지 말고. 자, 넘겨. 그렇지. 올라타. 머리 눌러놓고, 머리 눌러놓고, 안, 앉아. 앉아서 S mount. 그렇지. 그렇지. 타격으로 가. 들어가. 머리 딱 주고. 바방, 빵, 빵. 그렇지. 또 때리고. Sprawl! Sprawl! 그렇지. 잘 일어났다. 넘겨. 그렇지. 사이드 먹고 끝내. 거기서 한 번만 더 넘겨. 한 번만 더. 오케이. 또 사이드, 그 뜯을 필요 없어. 머리 누르고 그냥 arm lock해. 그렇지. 수아나. 스텝 밟아, 스텝. 그렇지. 때려줘야 돼. 때려줘야 돼. 때려줘. 그렇지. 바바바방 하고 넘겨, 그냥. 바바방 넘겨. 그렇지. 또 들어가. 빵. 들어가. 또 들어가. 스텝 밟고, 스텝 밟고. 스텝 밟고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잘하고 있어. 와, 자, 스텝 많이 밟아. 스텝. 빵, 빵. Sprawl, sprawl. 한 번 더 눌러놔. 어, neck hold 잡아도 돼. Neck hold 잡아도 돼. Neck hold 잡아도 돼. 자, 끝내버려. 팔, 팔 잡았다. 팔 잡았다. 끝내버려. 끝내버려. 쭉 뜯어. 안아줘, 정인아. 때려. 그냥 때려줘. 빵! 때려줘. 그렇지. 그렇지. 또 들어가. 빵! 그렇지. 넘겨. 그렇지. 자, 사이드 놓고 올라가. 올라가. 머리 눌러놓고 바로 arm lock해. Arm lock해. 그렇지. 잘했어. 그렇지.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넘겨, 이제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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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까지 말고 돌아야 돼. 돌아야 돼. Arm lock 해버려. 그냥 arm lock 해버려. 정훈아, arm lock 해버려. 정훈아, arm lock 해버려. 뜯어. 뜯어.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계속 뜯어. 계속 뜯어. 계속 뜯어. 그렇지. 잘했어. 자, 빨리빨리 들어가. 킥 쓰지 마. 킥 쓰지 마. 펀치로 해. 펀치로 해. 그렇지. 넘겨, 이제. 넘겨. 그렇지. 사이드 먹어. 사이드 먹어. 그렇지. 오케이. 내려. 자, 발목 걸어. 그렇지. 가서 안아주고 인사드리고 와. 인사드리고. 그렇지. 잘한다. 딱 그대로야. 좋지. 그렇지. 그렇지. Fake 하면서 좋아하면서 좋아하면서 빵빵. 그렇지. 그렇지. 유타 계속 나온다. 그렇지. 갔다. 그렇지. 그렇지. 계속 들어가줘. 계속, 계속 들어가줘. 그냥 들어가줘. 들어가줘.
계속 때려, 때려, 데미지 있어. 배 아파져. 그렇지. 가서 인사드리고 와. 뭐 없어, 뭐 없어. 몸, 몸 안에서 쳐줘. 몸 안에서. 그렇지. 밀어주면서. 우성아, 풀. 오케이, 그렇지. 자, 사이드 먹고. 사이드 먹어, 사이드 먹어, 사이드 먹어. 그대로 사이드 먹어. 그대로 올라가, 그대로 올라가. 그렇지. 자, 거기서 끝내버려야 돼. 그냥 끝내버려야 돼. 자, 올라가. 배, 배 위로 올라가, 배 위로 올라가. 배 계속 올라가. 없다, 그렇지. 자, 하고 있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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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케이지 몰았어. 그렇지. 케이지 몰았어. 먹여야 돼. 그렇지. 사이드 잘 먹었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쫄았다, 지금. 들어가. 쫄았다. sprawl, sprawl, sprawl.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잘했어. 올라, 들어가. 불 넣어주면. 불 넣어줘, 불 넣어줘, 불 넣어줘, 불 넣어줘. 도망간다. 때려. 불 넣어줘. 계속 넣어줘. 그렇지. 가서 인사드리고 와. 어, 수고했습니다. 가서 또 들어가줘, 그냥. 호흡하고. 그렇지. 들어갔다, 뭐, 들어가주면 돼, 그냥. 사냥 벌써 지쳤다. 지쳤어, 지쳤어. 들어가줘. 그렇지. 가, 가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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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황했다. 들어가주면 된다. 계속 들어가. 들어가줘. 또 때려줘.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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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계속 때려. 암락해, 그냥. 암락해, 그냥. 그렇지.
레드코너 이희호 선수의 승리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